SNS톡톡 순서입니다. 경북 예천군의 찾아가는 재활용센터 클린 예천 보물마차를 소개합니다. 또 돌봄이 필요한 아이들을 위한 수성구의 다함께 돌봄센터부터 짚풀을 사용해 만드는 짚풀공예까지 지역의 SNS 소식들을 전해드립니다.
경북 예천군에 있는 보물마차입니다. 클린 예천 보물마차로 불리는 이 차량은 이동식 재활용센터인데요. 주민들을 직접 찾아가 캔과 페트병과 같은 재활용 쓰레기를 수거합니다. 주민들은 재활용한 만큼 포인트를 적립해 지역사랑 상품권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분리배출도 하고 포인트도 적립하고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는 클린 예천 보물마차, 많은 관심 바랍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한 수성구 다함께 돌봄센터. 만 6세에서 12세까지 어린이들의 돌봄을 맡아주고 있는데요. 센터에서는 레고와 코딩 수업 그리고 영어 수업까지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진행됩니다. 또 학기 중은 물론 방학 중에도 돌봄센터의 문은 활짝 열려 있는데요. 엄마 아빠의 돌봄 부담은 덜어주고 아이들의 즐거움은 더해주는 수성구 다함께 돌봄센터였습니다. 양모 펠트, 자이언트얀 이전의 원조 DIY, 짚풀공예가 있다는 걸 알고 계신가요? 짚풀공예 명인 양정자 선생님의 손끝에서 짚풀은 바구니부터 아기자기한 소품들로 다시 태어납니다. 열심히 짚풀을 두들기고 촘촘히 꼬아서 예쁜 색의 실들로 묶어주면 행운을 가져다주는 빗자루가 완성되는데요. 우리 조상들의 삶의 지혜가 담겨있는 전통공예 짚풀 작품들을 영상으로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SNS 톡톡이었습니다.